우리 나연이랑 똑같아. 이 냄새도 심장 뛰는 소리도 똑같아.
착각은 이 정도로 끝내주시죠. 정말 참기 힘드네요. 그쪽 따님이 저랑 닮았다는 건 알겠는데 그건 그쪽 사정이에요. 남의 집에 이렇게 불쑥 찾아서 이러시는 거 정말 대단한 실례입니다.
백도희 상무님, 소개해줄 사람 있어요.
BSS에서 낙하산 타고 내려온 백도희 상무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백도 본사 경영전략팀에서 온 강태준이라고 합니다.
손이 참 따뜻하네요.
여길 어떻게 하셨어요?
좋잖아요. 누구의 방해도 안 받고. 자주 오시나 봐요, 여기?
가끔요. 답답할 때요.
나눠드릴게요. 마음 편해지실걸요?
마지막 시식이라 제일 불리할 줄 알았는데 제일 맛있는데요. 저는 이겁니다.
저도 비교 불가 이 치킨입니다.
그럼 결정합시다. 이 치킨 가게로요.
말길 못 알아먹어요? 사장님이 절대 안 된다잖아요.
아, 저 아줌마 진짜 왜 저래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방법을 더 고민해보죠. 계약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하네요.
그 치킨집이요. 강태준의 옛 여자 가족이 운영하는 가게예요.
태준 씨 미안해. 아빠가 갑자기 보자고 하셔서 조금 늦어질 것 같아.
당신 누구야?
내가 누군지 몰라요?
당신 미쳤어?
미친 건 내가 아니라 당신 남편이야.
이나연 닮은 백도희를 보니까 눈이 확 돌아? 정신이 나간 거야?
내 정신 아니었어. 와인에 좀 방심했는데 과했나 봐.
어떻게 백도희한테 그래, 어떻게!
실수라고. 실수였다잖아, 내가.
네, 말씀하세요.
사과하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밥은 먹고 다니는 거예요? 밖에서 술 한잔 또 하시는 것 같은데. 안주라도 좋은 거 드세요. 속 안 버리게.
그만 끊겠습니다.
태진아, 밥은 먹고 술 마시는 거야? 안주라도 좋은 거 먹어. 속 안 버리게. 알았지?
뭐 드릴까요?
예, 양파치킨 한 마리 주세요.
뭐냐 이거 지금? 다음번엔 물로 안 끝날 줄 알아요.
아니, 사장이 시컷 동네 치킨집에서 이 닭서빙이나 하면서 계약이 목 메고 있다는 게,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제일 큰 문제는 BSS 측의 백도희 상무가 경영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당장 투자금을 돌려주고 백도희 상무를 해임해야 합니다.
지금 추진하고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 계약 계속합니다. 그리고 백도희 상무 해임은 없습니다.
만약 치킨집 계약에 올인하다 계약이 불발돼 회사에 손실을 가져올 경우 백도희 상무의 퇴출은 물론 박희경 사장님도 자진 사퇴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AP식품은 백도의 자회사긴 하지만 별개의 회사예요.
그쪽도 여기랑 같이 일해요?
네.
그럼 그렇게 해요. 그쪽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네, 저예요. 잘 지내셨어요?
어쩌죠? 몸살에 감기까지 제대로 걸렸네요.
그럼 제가 좀 찾아뵐까요?
어서 오세요.
안에 계세요?
어서 들어가 보세요.
Yes.
분명 우리 엄마인데. 우리 엄마가 왜 세진이 엄마랑...
백도희 씨가 어떻게 여기 있어요? 백도희 씨 생각보다 무례하네요. 남의 사진을 다 보고.
아, 죄송해요. 그냥 사진이 떨어져 있길래 생각 없이 봤네요.
나가요. 차 한잔하죠. 휘경이랑 결혼할 거예요?
글쎄요. 거기까진 아직이요.
그럼 우리 집 출입 삼가해줘요. 확실하지 않다면 끊어주는 게 예의죠. 그리고 나 그쪽 싫어요. 나 그쪽 많이 싫다고요.
저도 너무 싫은데요.
뭐요?
휘경 씨랑 관계 끊어지는 거 싫다고요.
내 집에 온 손님한테 이게 무슨 실례야? 우리 휘경이 끝까지 놓지 말고 잘 좀 도와줘요.
걱정 마세요. 휘경 씨 지금 잘하고 있어요. 대신 저 옛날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옛날 얘기?
여고 때 얘기요. 친구분들 얘기도요.
엄마!
퇴근이 왜 이렇게 빨라?
어떻게 엄마가 나한테 이래? 대체 언제까지 나한테 이 약을 먹이려고 한 거냐고!
엄마가 딸한테 못 먹을 약을 먹였을까 봐 이래?
영양제라며. 대체 이딴 피임약을 나한테 먹인 이유가 뭐냔 말이야!
너 위해서 그랬어. 네 몸 좀 추스리라고 일부러 그랬어.
엄마 나한테서 태준이 떼어내고 싶은 거야? 아직도?
그래! 싫어! 너무 싫어! 장세진!
이게 내 대답이야.
AP식품의 성공을 위하여!
위하여! 이번 계약만 끝나면 말순의 치킨이 우리 회사 로고 달고 출범하는 건가요?
그래야죠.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긴장해주세요.
예. 예.
어디야?
회식 중이야. 미안해. 연락할 틈이 없었어.
알았어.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장세진 본부장님도 같이 오시지 그러셨어요?
아닙니다.
어차피 곧 들어가 보려고 했어요.
그렇게 사는 거 행복해요? 기본적인 사람 대접은 받고 사셔야죠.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박희영 씨 집에서 본의 아니게 아주 기가 막힌 얘기를 들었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백도희 씨와 상관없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일일 겁니다.
제가 강태준 씨 옛날 여자랑 많이 닮았다고 했던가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 보는 눈이나 취향 역시 닮은 것 같네요. 어떡하죠? 제가 강태준 씨가 많이 신경 쓰이네요.
늦었네. 회식이 꽤 길어졌나 보네. 백도희랑 같이 있었던 거야?
왜? 백도희랑 같이 있었으면 안 되는 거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나 싫다고 너 아이까지 못 갖게 하는 끔찍한 모상의 네 어머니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거니?
나도 몰랐어. 나도 그냥 영양제인 줄 알았어. 정말이야, 오해야. 엄마가 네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 몸 생각해서 그런 거야. 나 믿어.
날 등신 천치로 보지 마.
태준아.
나오셨어요.
네가 좀 움직여줘야겠다. 나연이네 치킨집 계약 네가 막아. 이쪽으로 전화 상의해봐. 그런 일만 전문으로 한 사람이니까. 일처리는 아주 정확할 거다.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그 방법으로는 못하겠습니다. 전 삼류 양아치가 아니니까요.
삼류 양아치가 아니야? 넌 내가 생각하기에 이 일에 딱 제격이야.
언제 왔어?
방금 집에서 오자.
또 왜 그러는 건데?
나연이네 치킨집 계약 막으랬더니 못하겠댄다. 사람들까지 소개시켰는데 못하겠대.
어떻게 할 거예요? 어젯밤에 이 집에서 치킨 먹고 다들 병원에 실려갔다고요. 영업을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영업하면 안 되지!